안녕하세요. 크레시맨 어몽어스. 아까 이렇게 찍었죠? 지금은 포켓몬 카드 3개 V. 일단 얘부터 보겠습니다. 마자용 B 220 HP 힘껏 제작기. 서로의 배틀 포켓몬에서 올려져 있는데 데미지 카운트를 모두 바꿔서 올린대요. 그림자 묶기. 상대의 다음 차례에 기술을 받는 포켓몬에 후퇴할 수 없다. 뒤에 또 그냥 이렇게 생겨. 그 다음 카드는 돌헨진V HP 220이고요. 가드 스프레스. 상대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이 받는 기술의 데미지는 마이너스 20이 된대요. 그리고 메가통키. 또 뒷면 이렇게 생겼고. 그리고 마지막 자시안V 기본이고요. HP 220. 우와, 얘가 제일 멋있어요. 얘는 뭐 소리도 안 나. 얘도 소리도 안 나요. 얘는 소리가 나요. 빡빡 소리가 나죠. 자, 이거는 불요의 검 특성. 자신의 차례에 잘 안 보이네요. 1번부터 1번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하면 자신의 차례는 끝난다. 자신의 덱을 위해서 3장 보고 그 중에 이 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선택해서 포켓몬에 붙인다. 남은 카드는 패로 가져오고 브레이브 칼리버는 자신 다음 차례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. 또 뒤를 이렇게 생겼어요. 네, 지금까지 크래시맨 어몽어스였고 다음에는 또 재미있는 것들로 들어와 볼게요. 지금까지 크래시맨 어몽어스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